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마트하게 스마트폰 사용하자 아이티교육학과 잇선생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오늘 새벽 세 시 갤럭시 S i십삼 시리즈가 공식 발표됐습니다. 한 이 주 전부터 이미 유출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되어서 약간 심심한 감이 없잖아 있었는데요. 그래도 S i십삼 신제품을 구경해보고 왔습니다. 오늘은 간단히 첫인상을 살펴보고 조만간 사전 예약으로 직접 구매해서 자세히 핵심 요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S i십삼 시리즈에서는 두 세대 동안 유지해온 컨투어컷 디자인을 과감하게 버렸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컨투어컷 디자인을 굉장히 좋아하고 호평했던 사람으로서 상당히 아쉬운 부분이었는데요. S i십삼 시리즈가 디자인에서 새로운 시도를 했거나 아니면 흥미롭거나 이랬으면 납득이 됐을 텐데 그렇지 않고 굉장히 안전하고 심심한 길을 선택했습니다. 상당히 심플한 디자인을 채택했는데요. 물론 디자인은 호불호가 강한 영역이지만 그래도 플래그십인데 이렇게 재미없는 디자인이 괜찮은 건가? 맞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 디자인이 통일성 있고 심플해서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래도 갤럭시를 대표하는 이 갤럭시 S급에서는 좀 더 디자인에 신경을 썼어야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더더욱 컨투어 컷이라는 아주 좋은 디자인을 뽑아놓고 이렇게 갑자기 버렸다는 게 말이죠. 벌써 그리운 것 같습니다. 컨투어컷 디자인. 제품을 만지작거리면서 느낀 점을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오늘 오전에 제품을 구경하러 갈 때까지만 하더라도 공식적으로 발표한 스펙에는 가장 작은 S i십삼 노멀 모델에도 울트라 와이드밴드를 지원한다고 해서 오? 웬일? 드디어 노멀에도 이걸 넣어줬구나 라고 이렇게 해서 가봤더니 노멀에는 울트라 와이드밴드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뭐지 싶어서 집에 돌아와 보니 발표 자료가 그새 수정됐더라고요. 노멀에는 울트라 와이드밴드를 지원 안 하는 걸로 말이죠. 그래서 아, 역시 그럼 그렇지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도 그 외에 발열 제어를 위해서 베이퍼 챔버나 와이파이 식스 이, 고릴라 글래스, 빅터스 이 세대 등 모두 이렇게 동일하게 들어갔으니 그런 점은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근데 도대체 노멀 시리즈에는 울트라 와이드밴드 대체 언제 넣어줄 건지 말이라도 한번 들어보고 싶네요. 다음은 제가 아무래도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많이 찍다 보니 영상 촬영을 할 때 줌인, 줌아웃이 자연스럽게 잘 되는지를 좀 보는 편인데요. 이전작 때까지는 갤럭시 시리즈가 그런 면이 좀 많이 부족했었는데 오늘 살짝 시연해본 느낌은 어? 이거 왜 괜찮아진 것 같지? 좀 나아진 것 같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개선된 스냅드래곤 칩셋 때문인지 약간 플라시보 효과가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이건 제가 너무 짧게 살펴봤기 때문에 실제로 제가 구매한 제품으로 다시 한번 테스트 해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사전예약 혜택이 상당히 많이 줄었는데요. 제품 가격도 많이 올라갔는데 사전예약 혜택도 많이 줄었습니다. 저는 자급제를 주로 쓰는 사람으로서 항상 사전 예약을 주로 하는 편인데 이번 S23 시리즈의 사전예약 혜택은 거의 역대급으로 제일 별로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저는 이백오십육 기가면 충분한데 더블 스토리지 혜택이라고 해서 필요 없는 용량을 갑자기 올려주고 그동안 안심하고 폰을 쓰게 해준 삼성 케어 플러스는 빼버리고 심지어 이걸 일반 구매 혜택에만 넣어서 일반 구매 혜택이 더 좋아 보이는 이상한 상황까지 만들어 버렸네요. 그래도 뭐 저는 갤럭시를 좋아하고 전자기기를 워낙 좋아하니까 일단 사전 예약은 하겠지만 솔직히 엄청 고민하게 만드는 정말 별로인 사전 예약 혜택이었습니다. 오늘 간단하게 S23 시리즈 체험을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모델을 구매하실 생각이신가요? 저는 항상 고민인 최고 스펙의 울트라냐 아니면 작고 가볍고 한 손에 쏙 들어오는 S23 기본 모델이냐 사이에서 또 갈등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가볍게 S23 시리즈의 디자인과 한 십 분 정도 만지작거린 느낌을 간단하게 전해드려 봤고요. 좀 더 자세한 이야기는 사전 예약을 하고 제품을 받은 후에 제품을 직접 써보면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잇선생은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꿀팁과 핵심 요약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